게임 아이템 사고 1억 세금 폭탄 맞은 소설가, 내 작품을 위한 투자라고요. 법원의 판단은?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법률 호기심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판결문 속 드라마입니다. 제 직업은 게임 소설 작가입니다. 제 연구 분야는 바로 이 게임이죠. 혹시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요즘에는 게임을 단순히 즐기는 것을 넘어 그걸 소재로 웹툰도 만들고 소설도 쓰는 시대인데요. 게임에 쓴 돈도 필요경비로 인정받고 싶어요. 그런데 왜 세금을 내야 할까요? 오늘은 바로 게임 소설 작가가 작품 활동을 위해 게임 아이템을 구매한 비용을 필요경비로 인정해달라고 주장했다가 결국 억대의 세금 폭탄을 맞게 된 기막힌 사연을 들려드릴 거예요. 과연 법원은 그의 주장을 왜 받아들이지 않았을까요? 판결문 속 드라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사건 소개. 여기 판타지 게임 세계관을 모티브로 한 인기 웹소설 레벨업 제왕의 김창작 작가님이 있습니다. 그의 소설은 실제 MMORPG 게임의 특징을 살려 엄청난 인기를 얻었죠. 김 작가는 작품의 리얼리티를 높이기 위해 그리고 독자들과 소통하며 팬심을 잡기 위해 직접 게임에 접속해 아이템도 사고 캐릭터 레벨업에 상당한 돈을 투자했습니다. 그는 이 비용이 모두 작품 창작 활동과 관련된 필요 경비에 해당한다 고 판단해 종합소득세 신고 시 공제했습니다. 그의 게임 아이템 구매 비용만 무려 수천만 원에 달했죠. 하지만 세무서는 그의 신고 내용을 수상히 여겼습니다. 세무서는 김 작가에게 게임 아이템 구매 비용은 당신의 사업과 통상적으로 용인되는 비용이 아니다. 이건 개인적인 유흥비나 소비로 봐야 한다 며 필요 경비 산입을 부인했습니다. 결국 김 작가는 수천만 원에 달하는 억대의 세금을 추가로 납부해야 할 위기에 처했고 억울함을 호소하며 세무서의 처분을 취소해달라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